재밌게 한번 제이스의 작업실로 갈까?
너 막판 아니야?
응.
막판.
역배 들어가자.
자, 들어가자.
아 진짜. 빨리 와 일로 다들.
역배 들어가자.
그렇지, 말 잘 들어.
제발.
아, 이거 우리야, 우리다, 우리다, 그 우리다.
응 아니야, 응 아니야, 우리야 우리야.
제발. 아, 아, 아,
테언스 와우.
베이비.
아, 이거 역배.
야 역시 여자의 촉이란.
어?
어?
태연스 여자였어요?
아 테언스, 아 테언스?
왜 제 생물학적 성별을 바꿔버리시죠?
나, 나, 난
<laughs> 그러면 미리 형이네?
<coughs>
Good.
굿.
형 hi. <laughs>
형.
네.
뭐하지?
와, 뭐야.
증강, 증강 나도 공원 나왔으면 좋겠다. 공원 한번 해보자 오랜만에.
형, 근데 공호도 거학 있는 딜러한테 개발려 그냥.
아 그래?
음.
그래도 일단 라이프는 거의 지키지 않냐? 공원은?
그치? 순박은 하지. 재미가 없어 근데.
난 영혼을 시험해보러 왔다. 공허에 굴복하라. 그렇지 않으면 공허가 널 삼킬 것이다.
데마시아.
누가?
김토닥.
아, 건방진. 내가 하려고 하고 있잖아.
자, 그리고 마, 마법사. 그 다음에 고기보.
나 판도라.
판도라 존마탱이겠다. 뭐야? 처음부터 자기네?
차! 자식 한 대 맞아라 임마.
응? 응, 응, 맞아줄게. 더 때려, 더 때려.
초반은 슈리마가 깡패인 것 같아.
음, 슈리마 공허가 제일 깡패야.
응. 그 맞아. 공화랑 슈리마랑. 깡패, 깡패. 맛없네.
맛이 없구만.
음,
아으야.
어우, 초가스 개 많은 거 봐.
어휴, 다섯 마리나 있어.
너도 나도 다 초가스 있네.
한 번 더 줘야겠다.
지고 싶은데 이기려나?
내가 질걸?
음흠.
하지만 여기서
나 지고 싶은데? 돌려.
컨트롤.
어우, 졌어요.
어땠어?
근데 한 마리는 좀 죽이고 졌으면 좋겠는데.
어차피 피다는 거 똑같아.
아니구나. 그러네. 하지만 기분이가 나빠. 까비.
그냥 삼 대 삼, 삼 대 떡 냈죠 그냥?
씨발.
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지면 돈 받아.
이걸, 이걸 줘?
지면 돈 벌어도 괜찮대. <laughs>
아니, 안 나와. 오, 잘 나왔다. 많이 나왔다. 잠깐만. 어떡하지? 일단
바.
뭐라고?
아, 아니야.
뭐라고?
아?
뭐라고 했어?
바보라고 했는데?
맞아, 들었는데 혹시 해서 다시 물어봤어.
<laughs>
너도 일단 나가라.
미안해. 나갈게.
<laughs> 안녕히 가시고.
잘 가.
<laughs>
대연습 빚을게.
나 빚을게.
<laughs>
<laughs>
아,
아, 졌어.
야, 갔냐?
아, 튕겼네. 아,
야, 갔냐?
누가 이기나? 테연스가 이기네. 야, 쟤 한 번도 안 졌다. 도구. 쟤 좀 패봐라, 누가.
어, 팽이 마음에 안 들어.
싫어. <laughs> 아, 근데 왜, 에?
쟤 미리, 미리 패야 돼. 쟤 미리 패야 돼.
싫어.
싫어.
됐다.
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? 백만 원 주면 생각해볼게.
잘했다. 어때, 어때? 나 어때?
태불막?
나 어때? 나 어때?
오케이, 태불막.
나 어때?
어?
나 어때? 나 어때? 나 어때?
와, 정말 대단해.
와, 개킹 받아.
오호. 오,
호호호호호호.
와, 일, 일성.
뽑기.
오호호호호호.
이거 맞아?
뭐가?
개킹 받아, 개킹 받아. <laughs>
뭐야, 태연스 왜 나랑 대구성이 비슷해? 저거 못 잡겠다 저건. 다행이다, 스택 안 줘서.
아, 왜 체력 올렸냐?
<laughs>
아!
아, 데마시아 다 사버려. 오케이, 갈려 샀어.
와, 자기 혹시 빠삐에다가 벨트, 벨트 컨한 거야?
넣었어. <laughs> 어.
역시 나한테 좋은 거 배우구만.
<laughs> 그치?
좋은 거 배웠.
<clears throat> 이제 확실하게 짓밟아버려야 돼. 벨트 컷.
이 자식들.
오케이.
왜 근데 카시오페아가 안 나오지?
난 영혼을 시험해 보러 왔다.
도졌네?
난 영혼을 시험해 보러 왔다.
<gasps>
숨을 순 없다.
벨코즈가 왜 나오죠 여기서?
어?
어?
음,
진짜 찐이야 이거 이거?
우와. 정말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? 와, 템 신이다.
어디 한번 덤벼보시지.
나 왜 이렇게 마시가 없지?
자기가 낭만 챙겼어 나.
보자.
참불로의 참복원.
하, 제대로 낭만이네.
어, 낭만이야 지금.
너 이게 왜 이렇게 세?
누구? 쟤는 왜 카이사가 있냐 벌써?
김, 김토타.
낭만 지렸다.
김토다 케, 케를 일성이다 누나. <laughs> 누나가 다 사버렸다.
난 삼성 찍었어. 응.
그니까 누나가 다 사버려가지고. 이 새끼 개불쌍하다.
난 물러서지 않아.
기분-
무리여, 내게로!
네? 닐라, 닐라가? 갑자기?
무리여, 내게로!
한돈 올려볼까?
음, 음.
장난칠 시간 없어.
강물이 불어난다.
아!
놀래라.
케일을 못 넣었어. 속상해. 한참 기다리다가 못 넣었네.
태호 이 자식.
괜찮아, 질 수 있어.
또 닐라를 갔구만.
이거 그냥 거쳐가는 건데?
안돼, 존나 아파. 어, 씨.
무한한 삼위일체 닐라 버틸 수 있을까 과연? 너무 안 나오네.
우와.
음. 헤어스 못 이기는데 저거? 뭐로 이기냐?
와, 뭐야 이거 삼성 왜 이렇게 많아?
뭐야, 강토닥 얘도 좋네.
근데 이게 올프리즈비라 세긴 세. 애들이 다 짱짱한 거 들고 와가지고.
뭐야, 김토닥? 걔 족밥인데 그냥 형?
일단 난 이겼어 내가.
자, 오른의 유물 두가자.
야, 이 누나 왜 이렇게 세냐 삼성?
누구?
어? 삼성 두 개. 세 개네? 지금까지?
두 개인데?
케일도 있지 않았어?
특성 읽어서 왜 안 까?
케일이랑 아직 일곱 개라서.
너무 아픈데?
이거 여덟 개 해서 까야 데마시아가 나올 확률이 올라가서. 음, 구데마시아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. 무서울 것 같지.
공허가 여길 침범했군.
장난칠 시간 없어.
숨을 순 없다.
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.
와, 어, 여덟.
어때, 내 실고?
장난칠 시간 없어.
엄청나.
오, 뜨끈뜨끈해.
야, 개센데 도군?
나중에 올게.
응? 좀 더 커서 와.
음.
오! 아트록스한테도 이거 넣어줘야지. 데마시아. 화학살짝. 괜찮겠지? 아주 훌륭하지? 와, 나 피오라템이 하나도 없네.
운이 좋다고. 이건 운명이야.
음, 여기서 잘 나와야 되는데.
아, 아직 일성이라 좋네.
여기서 잘 나와야 되는.
음.
어지럽구만.
삼십 원 있으니까.
잠들 시간이다.
와, 템 맛없어.
나도.
모든 길은 슈리마로 통한다.
어, 테언스다. 유물이 몇 개일까요?
아, 왜 이렇게 탱탱해?
안 녹아.
안녕히 가세요.
아, 졌어! 아, 칠 등이야, 씨브레.
저런.
어,
어이, 스연테 구데마시아야?
어, 하려고.
좋네.
아니, 근데, 자르반 어디지?
설마 나한테.
다르면 이제 나올 거야. 나 세 마리 있었어. 이제 죽어갖고 나올 듯.
아, 팔공오가 되네.
컷! 김태형 컷!
아, 팔공오가 안 됐어.
팔공오 밥인데?
칠공오가 됐어, 칠공오. 나 지금, 나 시너지 네 번 바꾼 거 알아?
네 번씩이나 바꿨어?
어, 난동꾼에서 육 난동꾼에서 육 기원자에서 육 마법사에서 지금 칠공오까지 들어갔어.
아,
이거, 이게,
잠깐만. 어,
아, 구데마시아를 어떻게 이겨?
못 이긴다고 볼 수 있지.
이거 이기는 게 녹서스야.
어허,
군옥. 군옥을 이기는 게 팔요새일걸? 팔요새를 이기는 게 팔기원자일걸?
어허.
이게 약간 팔기원자 있잖아.
팔기원자 없잖아. 있어?
있어.
응, 팔견자 있네.
이게 서, 서로의 카운터가 있다니까.
와, 구데마시아. 와, 뭐야, 구데마시아 이거.
구 아이오니아가 아, 근데 너무 많다 요즘 요번에 시너지가.
얘는 팔이네, 아직. <clears throat>
내기의 소금?
응, 아직 팔이야.
어, 세다 해도.
누가 할 것 같아? 누나가 이기겠지?
어... 자기야, 자기야?
어,
갈리오 넣었다 빼.
너 다 빼?
어. 어, 아, 템 안 지워지는구나. 템을 안 지워줬구나.
응.
아, 구데마시아 만났어. 어떻게 이겨?
내 클론 만났나 본데.
음.
빨리 죽으면 되는데. 아, 이구나.
얘가 피가 많았어.
못 이겨, 못 이겨. 난죽택. 하...
다 내 실력 보여줘 버렸다.
사기 쳐놓고. 사기도 시, 사기도 실력이긴 해 근데.
사기라뇨.
인정해준다.
왜 사귀셨어, 누나?
나 사기 안 쳤지. 이게 바로 실력게임.
아, 태연아.
솔 근데 솔직히
네?
너 왜 사기꾼이랑 사귀냐?
아, 제가 제가 그 사기를 가르쳐가지고.
음.
<laughs>
그 솔직히 이번 시즌 그 무지개 프리즘은 다 진짜 존나 힘들어가지고.
이거 일 번 가면 한 오 다시 중반에 다 죽어야 돼. 올프리즘이면.
맞아 맞아 맞아.
맞지, 맞지.
실버나 골드 뜨면 그나마 육 다시 초나 육 다시 중반까지 애들 다 한 오, 육 등은 살아있는데.
오, 구데마시아.
아 이제 출발해야겠다. 또 피씨방으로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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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가?
서울 가서 자려고요. 직장 서울이어가지고 내일 가려면 한 시간 반 걸려 아침에.
어, 서, 서울, 서울역 좋지.
일 등 나이스.
아니, 목동 목동 목동인.